안녕하세요. 멘디쌤의 심리학 이야기의 멘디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존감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자존감에 대해서 높다 낮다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시죠? 근데 자존감이 뭔지 제대로 알고 얘기하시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존감이 뭔지 모르고 대략 자신감이랑 비슷하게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존감의 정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또 자존감의 정의만 알더라도 자존감이 높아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자존감의 정의부터 이야기할 건데요. 이 자존감의 정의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약간은 의견이 분분하긴 하지만 제가 지난 구 년 동안 자존감을 연구하면서 가장 적합한 정의가 뭘까를 고민하다가 발견한 정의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이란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유능하다고 믿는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만 고르자면 그것은 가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치가 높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랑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 뒤에 나온 유능함도 가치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가치가 있다고 믿으면 그 사람이 뭔가를 해낼 수 있다라고 믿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가치가 이 객관적인 가치와 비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뭐냐면 어떤 사람이 외적으로 뛰어나고 돈이 많고 머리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자존감이 직접적으로 비례해서 높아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저는 실제로 외모가 뛰어난 연예인도 상담을 해봤고 전문직도 상담해봤고 돈이 많은 사람들도 상담을 해봤습니다. 만약 여기서의 가치가 객관적인 가치를 의미하는 거라면 그 사람들은 모두 자존감이 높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자존감이 낮아서 저를 찾아왔단 말이죠. 왜 그분들이 저를 찾아왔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이 가치가 객관적인 가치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에 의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가치가 어떤 특정한 수준으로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이 자존감이 정해진다는 말이에요. 즉 뭐냐면 어떤 가치에 대해서 내가 괜찮다, 좋다라고 평가하면 그것은 높은 가치로서 인식이 되는 거고, 어떤 가치에 대해서 그것은 부족하고 문제가 많다라고 평가한다면 그것은 가치가 없거나 낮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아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객관적인 가치가 낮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가치를 낮다 혹은 부족하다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은 겁니다. 그래서 사랑받을 수 있다라고 믿지 못하고 유능하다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살짝 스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왜 스스로에게 좋은 평가를 내리지 못하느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너무 말도 안 되는 높은 기준, 잘못된 기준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나쁘게 평가하고 가치가 없다라고 믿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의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뭔가를 성취하고 달성하고 더 예뻐지고 멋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가치 평가가 왜 잘못됐느냐, 이 평가 기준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정의는 이 정도로 하고 제가 또 하나의 정의를 말씀드릴 건데 그것은 자존감의 행위적 정의입니다. 굳이 이제 행위적 정의를 만든 이유는 이 자존감의 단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이 정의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행위적 정의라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마치 삼행시처럼 외우시면 돼요. 자존감. 그건 뭐냐면 자아를 존중하는 감정이다 이겁니다. 여기서 자아란 뭘까요? 자아는 조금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의미를 축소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나의 감정, 나의 욕구, 나의 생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존중으로 가볼까요? 이 존중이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존중해달라, 리스펙해달라 이런 말은 뭐냐면 소중하게 대해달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감정은 우리가 느끼는 여러 가지 느낌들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감정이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기쁘더라도 슬프더라도 그 감정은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기쁘더라도 항상 기쁘지 않고 슬프더라도 몇 달, 몇 년을 가지 않죠, 보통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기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슬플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감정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의미들을 다 합쳐서 얘기를 해보자면 자존감이란 나의 감정, 욕구, 생각을 소중하게 여기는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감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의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면 자존감이 높아지는지 바로 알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나의 지금 감정, 지금 욕구, 지금 생각을 소중히 여기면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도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자존감이 낮을까요? 시시때때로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감정, 욕구, 생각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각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지금 무슨 감정인지, 무슨 욕구인지, 무슨 생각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소중하게 여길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눈치를 보고 상대방의 욕구에 맞추느라 나의 감정, 욕구, 생각을 무시하거나 우선순위에 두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중하게 여길 기회가 사라지고 자존감은 높아질 수가 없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자존감을 한번 높여보세요. 어떻게? 나의 감정, 욕구, 생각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죠. 지금 내가 너무 졸려. 그럼 여러분들의 욕구는 잠을 자고 싶은 걸 겁니다. 그런데 억지로 오, 나 쉬는 시간 별로 안 남았으니까 뭐라도 한번 보고 자야지, 넷플릭스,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욕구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되겠죠. 물론 넷플릭스 같은 걸 보고 싶다라는 욕구를 충족하는 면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 보세요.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잠에 드는 거, 혹은 내가 억지로 참고 어떤 영상 하나 더 보는 것, 어떤 것이 여러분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죠. 네, 지금까지 정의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일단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정의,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행위적 정의, 이 두 가지를 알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은 자존감이 뭔지 더 이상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낮다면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아, 내가 나를 가치 있게 여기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나의 감정, 욕구, 생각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존감을 어떻게 높여야 된다? 나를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겨야겠구나. 그리고 나의 감정, 욕구, 생각을 소중하게 여겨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